안녕하세요. English Heart입니다. 영상 찍을 때마다 처음에 인사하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오늘은 좀 최대한 어떻게든 편안하게 긴장 안 하고 이렇게 영상 좀 찍으려고 또 어떻게 방향을 조금 바꿔서 지금 좀 찍고 있는데 앞에 이렇게 지금 책상 위에 손을 올려놓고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영어 듣기 공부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얘기해 볼 건데, 지난 시간에는 모르는 단어가 있을 때 어떻게 영어 듣기 공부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오늘은 이제 모르는 문장이 있을 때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10분짜리 이상의 영상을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었거든요. 미드 같은 거로 영어 듣기 공부할 때 보면은 그 한 문장만 집중해서 이렇게 반복 듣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옛날에도 말했지만 미드 가지고는 영어 듣기를 좀 잘 안 했고, 이렇게 짧은 한 문장 가지고만 이렇게 반복 듣기 하기보다는 적어도 10분짜리 영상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복 듣기를 했거든요. 만약에 영어 원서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챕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복 듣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 내가 선택한 그 영어 듣기 자료 있잖아요. 만약에 그걸 한 텍스트라고 한다면 한 텍스트는 여러 가지 문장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또 그 문장 하나는 여러 단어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내가 어떤 문장을 들었는데 그 문장이 내가 다 아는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게 이 문장이 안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정말 그 단어가 내 뇌에 각인되어서 들었을 때마다 이미지가 정확하게 형상화가 되는지 그 문제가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반복 듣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 계속해서 듣기의 양을 늘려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들으면은 그 영어 단어에서 얻어지는 이미지가 내가 단순히 검색을 통해서 뭐 한마디 이렇게 딱 적혀 있는 그 단순히 한국말로 해석되어 있는 그거 이상의 이미지가 머릿속에 각인이 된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manipulate라는 단어는 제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단어거든요. 이게 조작하다라는 뜻인데
Manipulate, manipulate.
어떤 사건을 조작하다 되게 이미지가 쉽게 형상화가 되고 받아들이기 쉬운데 이렇게 영어 듣기를 하다 보니까 manifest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Manifest, manifest.
근데 처음에는 제가 계속해서 manifest를 manipulate하고 이렇게 혼동을 해가지고 계속 manipulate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우연의 일치인지 전체적인 맥락이 그래도 통하는 거예요.
And that's kind of an interesting idea, I think, because Let's say that you have an impulse to make a sacrifice. You think, well, I should change this about my life. Well, it's like, where does that come from, that impulse? It's just, well, it manifests itself out of nothing.
분명히 통하지 않는 경우가 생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검색을 해야 되게 됐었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나타내다라는 뜻인 거예요. 근데 나타내다, 뭔가 그 한국말로 의미를 알았는데도 같은 문장을 이렇게 들을 때는 물론 이해가 되죠. 근데 다른 텍스트에서 다른 단어와 섞여서 다른 의미를 전달할 때는 이게 또 manifest가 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manifest가 들어가 있는 문장이 또 나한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manifest에만 제가 매몰돼가지고 manifest만 나오는 그런 텍스트를 찾아서 들은 건 아니고 또 어떻게 다른 걸 듣다 보면 또 manifest가 나오고 어떨 때는 통하고 어떨 때는 안 통하고 이런 경험을 계속해서 하다가 manifest라는 단어를 포기를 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듣기를 하는 와중에 어느 순간에 그게 뜻이 탁 와닿는 거예요. 그렇게 안 되던 단어였고 어느 순간에는 포기를 하고 옆에 제껴둔 단어였는데 어느 순간 manifest라는 단어가 귀에 확 와서 닿는 거예요. 그 순간 완전히 manipulate와 manifest도 분리가 되고 manifest가 들어가 있는 그 문장이 확실히 이해가 되기 시작했었거든요. 막 주어 뒤에 바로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삽입절로 들어가 있고 그 본동사가 주어랑 저 뒤에 뚝 떨어져 있고 그 뒤에 또 무슨 절이 붙어 있고 막 이렇게 되게 복잡한 거예요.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게 도저히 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단어를 따라갈 수가 없을 지경으로 문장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때는 이제 자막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물론 자막을 보러 가기 전까지 또 충분히 할 수 있는 만큼은 계속 반복 듣기를 해서 내가 쫓아갈 수 있는 만큼은 쫓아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어떤 식으로 반복 듣기를 했냐면 적어도 우리가 이제 영어 듣기를 어느 정도 하면 주어 동사까지, 그러니까 주어 동사까지도 못 쫓아갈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까지만 쫓아가자. 주어 동사 쫓아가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돌려들을 때는 주어 동사 그 다음 세 번째 단어, 그 다음 또 한 번 돌려들을 때는 주어 동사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단어, 이렇게 차근차근히. 그러면 그 문장 한 번을 듣는데 몇 번의 반복 듣기를 해야 돼요. 들어도 들어도 안 들리는데 이제 조금 힌트를 받으려고 그 자막을 보러 가는데 내가 자막을 보러 가서 내가 문법이나 독해 공부가 기존에 되어 있으면 거기서 힌트를 받기가 좀 쉽겠죠. 그래서 그 공부하는 과정을 조금 쉽게 만들어 준다 뿐이지 그 힌트를 뭐 어렵게 받았든 쉽게 받았던 듣기를 수월하게 만들어 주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씀했지만은 종이에 글자로 다 적혀 있는 걸 독해하는 경우는 항상 상호 의존적이에요. 이 단어와 이 단어의 관계를 내가 미리 볼 수 있고 만약에 주어 뒤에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삽입절로 들어가 있으면 미리 떼서 본동사를 미리 찾으러 갈 수도 있고 내가 보고 싶은 거를 떼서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영어 듣기를 할 때는 이미 지나간 말을 내가 다시 불러드릴 수도 없고 상대방이 하지 않은 말을 내가 미리 땡겨서 들을 수도 없잖아요. 그죠? 영어 듣기를 할 때는 항상 현재 내가 듣고 있는 그 순간에 있는 그 단어에서만 모든 정보를 얻어내고 모든 이미지를 형성해야지 이미 지나간 말에서도 어떠한 도움을 받을 수 없고 앞으로 다가올 말에 대해서도 정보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내가 방금 듣고 있는, 현재 내가 듣고 있는 그 말에서만 정보를 얻어내고 이미지를 형성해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되게 세분화해서 말하지만 이게 모두 지금 찰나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죠? 내가 지금 현재 이 단어 듣고 그 다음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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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게 순식간에 지나가는 일이잖아요. 그죠? 영어 듣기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떤 다른 차원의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청각의 힘을 길러야 되고 청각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 하는 공부이기 때문에 이미 내가 문법 지식을 가지고 있고 독해를 잘하고 이런 거는 힌트를 찾을 때 조금 도움은 되지만 듣기 공부, 듣기 훈련을 통해서 청각을 힘을 기르는 데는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 아참, 이게 지금 제가 저한테는 1, 2개월 사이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3개월째 돼서 제가 조금 이렇게 level up을 해가지고 조금 어려운 걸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망망대해에 펼쳐진 느낌이 들거든요. 1, 2개월 이 사이에 일어난 이런 방식으로는 또 커버할 수 없는 어떤 다른 문제점이 생기는데 다음 영상에서 또 그 얘기를 조금 해볼 텐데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